샤브샤브는 육수부터 다르네요 국물이 왜이쁘게 뿌예요? 무엇 때문에 그런가? 육수라기보다는 이미 완성된 탕 같달까요? 음. 아... 음. 간이, 간이 아주 딱 좋네 음. 밥상의 주인공 활주꾸미가 나오기도 전에 이미 육수에 푹 빠져버렸습니다. 음. 와 술을 못 마시는 사람도 이 국물을 먹는 순간 이거는 해장에 무조건 최고겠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. 미더덕, 당태, 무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. 아주 고소한 맛이 아주 최고네요. 무으며 콩나물이 넉넉히 들어가 제법 시원하고요. 음 저희 집은 뭐 만두기도 넣고 바지락하고. 우리가 붕어가지고. 그게 좀 특이하고 다른 집은 뭐 많이 막 끓여 놓고 막뭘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우리는 직석에서 그냥 그 넣을 걸 그때그때 바로 넣고 직석에서만막그 맛이 싹 살아있다가요 봄은 일년중 쭈꾸미가 가장 맛있을 때 살아있는 활 쭈꾸미는 지금부터 금오기가 그 시작되기 전까지만 맛볼 수 있는 귀한 식재료죠. 육공주 누님들이 자신 있게 구하는 별미답게 주꾸미가 아주 크고 실합니다. <laughs> 이게 너무 크고 이집 오늘 손해 나겠는데. <laughs> 거의 문어 사이즈인데요, 이 정도면? 그러니까 잘못 가져오신 와. 것 같아요. 그 자체로 부드럽고 쫀득한 활주꾸미는. 양념을 더하기보다는 살짝 데쳐서 즐깁니다. 발끝이 뜨거운데 들어가면 이렇게 말려 그다음 한 바퀴 말렸을 때 그때 꺼내. 음. 쭈꾸미는 자고로 다리 쪽을 먼저 꺼내야 하는 법. 마음이 갈증 급해집니다. 침산 음. <laughs> 폭탄. 난리났어. 입안이 막 난리가 났어. 어. 한번더 잘라야 될것 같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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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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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호작약할 만한 봄 맛일 겁니다. 음, 제철 쭈꾸미는 진짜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. 음, 음. 이리 입에 좋고 몸에 좋은 보약이 또 어디 있을까요? 바다의 그 짭짤함은 그 맛이 남아있네요. 음, 행복하죠. <웃음> <웃음> 지금 아주 잘 잡아줬어. 음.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에 건져냈어. 홍당 <laughs> <퐁당>? 이렇게. <laughs> 푸릇한 미나리와의 궁합은 환상적이죠. 아 내가 그동안 먹은 쭈꾸미는쭈꾸미가 아니었구나. 아생쭈꾸미를 먹어봐야 되는구나. 쭈꾸미의 <laughs> 진짜 맛을 알게 된 거야. 그럼 아, 이저 산쭈꾸미를 어떻게 공급해요? 맨날 갔다 와요, 시장을. 어, 가죠. 청량리 시장을 냉장고 문열듯 매일 드나든답니다. 산쭈꾸미 있지? 예, 네, 산쭈꾸미 있어요. 사이즈도 좋은 걸로 드있게요알배고 음. 요즘 쭈꾸미가 한 차이라 제일 맛있어요. 그러니까. 네. 잘 살았어. 네. 어어, 잘 어, 좋아져. 알도 잘되기고 이윤 따지지 않고 좋은 걸 먹이고픈 여인들의 이 갸륵한 마음. 또 2만 6천 원 아니요 여기 여까지 너무 싼것 같아요. 서울 시내 이런 가격이 있어요 사기 힘들죠. 그 여기에 진짜 이 미더덕이랑 황태가 이렇게 많이 들어간 게 이거가 음. 와이 말이 안되는데안 음. 남으실 것 같아요. 난 그게 걱정이야. <laughs> 이 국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요. 아싸. 사람들이 막 살이를 네, 찾으실 것 같아요. 맞아요. 네. 칼국수 그쵸? 사리도 있어요. 허? 아 있어요? 네. 아니 왜 겉절이랑 이렇게 먹으면? 네, 맞아요. 오, <laughs> 어. 환상의 조합일 것 같은데요? <laughs> 쭈꾸미, 북어, 바지락, 콩나물까지 진하게 우러난 국물을 그냥 두고 갈수 있나요? 칼국수는 필수입니다. 천원짜리 살이 하나 추가했는데 냄비가 또 넘치니 다시 시작하죠. 음. 요아알 괜찮네요. 신선한 겉절이 한점이면더할 나위 없죠. 지아 <놀람> <놀람> 음, 보는 사람도 침이 고일 정도로 맛있게 드셔주시니 참 고맙습니다.